안녕. 자, 오늘 우리 등산 코스는 현위치 흥교 태화산 농장에서 일 코스로 이 점 오 킬로미터를 올라 태화산 정상, 예, 찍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일 일 이 산 첫 번째 태화산 임도길을 조깅으로 천천히 몸을 풀었다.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등산로이다. 태화산은 숲길이 엄청 잘 되어 있었고 오르막도 그리 가파르지 않았다. 이정표도 잘 되어 있고 대부분 길이 매우 쉬운 편이었다. 길도 한 방향이라 땅만 보고 가도 정상에 도착할 수 있다. 태화산 정상에 도착했다.
하나, 둘, 셋.
일 일 이 산 두 번째 백운산.
어디로 간다고?
있죠? 이거 완경사 급경사 이 코스. 우리 급경사로 올라갔다가 그대로 내려와야 된다.
어.
백운산 등산 코스는 왕복 오 킬로미터의 백룡동굴 급경사 원점회귀 코스이다.
얼마나지?
일로 가다가 갈림길 나오는갑다.
어, 나온다더라.
음.
숲길을 조금 걷다 보면 갈림길이 나온다.
여기 갈림길 나왔네.
여기 갈림길에서 급경사로 오른다.
동화균이네. 그냥 할만하죠? 아직 괜찮아요?
아직은 괜찮죠. 가자.
빡세지?
엄청 가파른 급경사를 오르다 보면 이정표가 나온다.
봐.
어?
근데 누가 이십오 분 적어놨어.
여기서 잠깐 휴식을 하고 다시 올랐다.
고백하니까. 출발! 계속 치고 올라간다. 와. 자, 이백 미터. 나왔다, 나왔다.
백운산 정상에 도착했다.
자, 하나, 둘, 셋.
으이구, 또 시작이다 저 빠박이.